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어스 비즈니스 팟캐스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지니조고요. 팟캐스트에서는 좀 더 편하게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리고 왜 팟캐스트까지 하게 됐는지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좀 친구랑 수다 떠는 그런 느낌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대학에서 광고 저널리즘 전공했고요. 미주리라는 중부에 있는 주의 작은 도시에 있는 학교를 졸업하고 광고회사에서 커리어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통신회사로 취직을 해서 거기서 마케팅 담당을 했고요. 석사를 마친 후에는 마케팅 컨설턴트로 일을 하면서 지이나 듀퐁 같은 회사들, 미국 클라이언트들, 그리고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같은 한국 회사들의 에, 어떤 마케팅 트레이닝이나 아니면 마케팅 전략을 어, 이렇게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엘에이 근교에 있는 대학에서 경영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학생들도 가르치고 또 대기업에서 일하는 프로덕트 마케팅 매니저들, 뭐 프로덕트 플래너들, 어, 상품 기획자들이죠. 이런 분들과 트레이닝을 하면서 쌓은 여러 가지 마케팅 분석 툴이라던가 기업의 실제 사례들이 있잖아요. 이런 걸 필요하시는 분들이 많, 필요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 뭐 또 예전에 배웠지만 잊어버려서 막상 필요할 때 또 쓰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많은 분들과 나누고 공-, 공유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지니어스 비즈니스라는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습니다. 이게 지니어스가 천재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제 이름이 지니, 지니에다가 오유에스 붙여서 지니어스, 지니스러운 뭐 이런 뜻으로 시작을 했는데 뭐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유튜브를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려운 점들이 많더라고요. 주변에서 어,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재밌는데 유튜브에서는 너무 뉴스 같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좀 편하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면 긴-, 긴장되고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그래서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얼굴을 안 보이고 맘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면 좀 더 <laughs> 솔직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유튜브 영상은 이게 자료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뭐 편집도 해야 되고 화면 구성, 뭐 자막 이런 것들 신경을 써야 되는데 팟캐스트는 그냥 편하게 마이크 앞에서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서 어, 훨씬, 훨씬 좀 부담이 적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도 막 말 더듬고 이러는 거 보니까 아주 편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유튜브 영상과 팟캐스트를 같이 병행해 보려고 해요. 좀 더 다양한 형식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보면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유튜브 영상으로는 어, 기업 사례 분석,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주에 핫했던 그런 뉴스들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팟캐스트에서는 제 개인적인 경험이나 어떤 어, 소소한 일상들, 그리고 뭐 학교에서 일어난 일들, 학생들과의 어떤 좀 추억 같은 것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또 이런 저처럼 비즈니스 좋아하는 분들과 편하게 대화하는 그런 에피소드 같은 것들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듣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그냥 편하게 제 이야기 해봤는데요. 어, 앞으로 팟캐스트에서 좀 더 편안한 이야기들 많이 해, 해보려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더 쉬울 줄 알았는데 이것도 <laughs> 팟캐스트도 쉽지는 않네요. 어, 유튜브와는 그래도 좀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구독과 네, 아, 이런 말은 정말 입에 안 붙네요. 구독 잊지 마시고 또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다음 주에 뵐게요.